어딜 봐서 생숙으로 보여요. 그냥 아파트로 보이잖아요. 어마어마한 상가들이 다 비어 있어요. 우와, 저 큰 건물에 여기도 현위치 임대 매매. 마이너스 P가 5천만 원 넘게 나와 있는 매물이 있고요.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생숙은 방이 없어요. 신축이다 보니까 집이 새 집이잖아요. 지금 이제 생숙이지만 시행사에서도 그렇고 지자체에서도 그거 안 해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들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파이팅 팔콘입니다. 분양 받으신 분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반달섬 생활형 숙박시설 왔습니다. 지금 제 뒤로 바로 보이는 곳이 힐스테이트 1차 생숙인데요. 그리고 제 뒤편 포함 왼쪽으로 보면 수없이 많은 오피스텔과 생활형 숙박시설이 현재도 지어지고 있고, 지금 이 현장에 보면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과연 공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이 없는 건지 그 원인과 대책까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달섬은 국가에서 해양 레저 산업단지로 육성하는 곳 되겠습니다. 시화호 쪽에 육성을 하고 있는 곳 되겠는데요. 이 반달섬 쪽에는 일단 뒤에 보이는 힐스테이트 라군 인테라스 1차가 2554실, 왼쪽에 지어지고 있는 힐스테이트 라군 인테라스 2차는 무려 1194실이고요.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생활형 숙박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힐스테이트 시화호 라군 인테라스에 무려 마이너스 P가 5천만 원 넘게 나와 있는 매물이 있고요. 한때 굉장히 핫했던 생숙이 현재 이렇게 마이너스 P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일단 우리 지어지고 있는 현장을 한번 둘러보고 나머지 얘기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서 있는 곳에서 바로 쳐다보면 이렇게 힐스테이트 라군 1차가 이번 달 4월 달에 완공이 되는 곳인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많은 세대가 지어졌는데 오른쪽에 보면 아티스 큐브라는 곳도 있는데 저기는 현재 오피스텔로 그나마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조금 더 돌리면 오른쪽에 라군 2차가 지어지고 있고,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건물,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 건물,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옆에도 건물이 있고요. 굉장히 많은 건물들이 있는데 그거 외에 많은 상가들도 현재 짓고 있고 분양을 했는데 처음에 들어오면서 너무너무 놀랐어요. 너무너무 많은 공실 때문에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굉장히 저 역시도 의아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공사가 완공이 안 돼서 자연공실 상태인 건지 정말 완공이 돼도 공실로 남을 현장인지는 조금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변을 조금 더 돌아보면서 상황이 어떤지 볼 건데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게 라군 1차고 지금 저희가 이제 반달섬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호실이죠. 엄청난 큰 호실이 있는데 지금 1층도 보면 공실로 되어 있고, 정상적으로 채워져 있다면 차들이 다 안쪽으로 주차됐을 건데 바깥쪽에 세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가 현재 반달섬 문화공원입니다. 바다에 가장 직접적으로 붙어 있는.
여기가 분양 당시에 왜 그렇게 핫했을까요?
이게 왜 핫해졌냐면 부동산 상승기에 규제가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을 하면서 주거용처럼 쓸 수 있다라고 홍보를 했어요. 홍보를 하면서 주택수에도 잡히지도 않고 운용 수익도 받을 수 있고, 그러다 보니 그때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도 많다 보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되면서 플러스비도 굉장히 많이 발생했었거든요. 매매 차익도 있어, 임대 수익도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했었죠. 실제 제 주위에도 제 지인도 샀던 사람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근데 이게 주택수에 안 잡힌다는 것 자체가 다주택자 분들한테는 엄청난 메리트였겠네요.
장난 아니었죠. 그때 당시 무슨 말이 있었는지 아세요? 피디님?
어떤 말?
개집을 사도 오른다는 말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호황이었다 보니까 뭐 지금 딱 보면 알겠지만 이거 봐요. 이게 어딜 봐서 생숙으로 보여요. 그냥 아파트로 보이잖아요. 이렇게 조감도 잘 나오지, 아파트지, 아파트 미친 듯이 오르지 하니까 다 샀던 거예요. 그 분양사도 주택이다, 주택수도 안 잡히고 주택과 똑같다라고 분양을 하다 보니 미친 듯이 많이 샀었던 거죠.
아파트인지 호텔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아, 이게 맞아요. 이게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아주 간단히 이해하기로는 호텔은 아시죠?
네.
호텔. 근데 아파트는 아시죠?
네.
자, 아파트는 우리가 거주를 할 수 있죠. 숙식도 할 수 있고. 일반적인 호텔 가면 숙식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아파트에서 할 수 있는 숙식을 호텔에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그게 레지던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갈 때도 취사가 가능한 호텔을 레지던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텔에 그런 것들을 접목한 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랑 헷갈리냐면 오피스텔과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약간 착각을 해요. 자, 오피스텔은 우리가 건축법상으로는 상업시설이지만 주거를 해도 돼요. 합법이야, 신고만 하면. 근데 생숙은 오피스텔처럼 내가 개인적인 주거를 해버리면 불법이 돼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고, 생숙은 공법상으로는 호텔이고 주거가 안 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한 거지. 하지만 처음에 분양을 할 때는 주거도 가능하고 주택수에도 안 들어가고 플러스 피도 받고 월세도 받고 너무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때 당시에 투자를 진짜 고민해볼 정도로 좋은 상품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laughs> 이게 일반인 분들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드는 게, 저는 전업 투자자잖아요.
네.
그렇게 부동산 공부를 많이 한 투자자들도 정말 많이 샀었어요. 자, 일단 현장을 쭉 돌아보고 있는데 곧 준공이 날 거라 그런지 공사가 아주 한창입니다. 지금 우리가 반달섬의 뒤쪽 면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런 상가 부분들도 있죠. 지금 어마어마한 상가들이 다 비어 있어요. 딱 한가. 와, 저건 찍고. 피디님 저기 보이세요? 저 큰 건물에. 와, 어떡해요. 골프장 파크 딱 하나 있어요. 와, 저 큰 건물에 그 바로 옆에 있는 건물도 지금 신축을 하고 있는데, 와, 이게 도대체 어디서 사람들이 와서 이걸 다 채울 수 있겠어요. 저기 힐스테이트 라군 저기가 2차 현장이고요. 지금 앞뒤에 생숙을 제외하고 가운데 쪽은 근린생활시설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근데 근린생활시설을 딱 보면 수요에 따라서 근린생활시설은 자연적으로 채워지게 돼 있어요. 지금 왼쪽 1층 일부는 그래도 채워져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 지금 보면 주차타워 빌딩이랑 근린생활시설들이 있는데 다 저기 봐요. 지금 다 비어 있어요. 부동산 만두가게 하나 있고 지금 다 비어 있습니다. 지금 옆 건물은 더 심각해요. 옆 건물은 여기도 현위치 임대 매매 되어 있습니다. 상층부는 다 비어 있고. 그런데 그나마 지금 만약에 저희가 정상적으로 분양이 된다면 1층은 채워질 거예요. 1층 채워질 거고, 지금 정면의 모습을 보면 와, 건물은 되게 멋있다. 와, 이게 타워형인데 round shape을 딱 줘서 건물이 되게 예뻐 보이긴 해요. 와, 건물의 와, 이게 이걸 보고 어떻게 안 혹할 수 있겠어요?
음식점들이 많은 게 그래도 여기 공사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공사가 다 끝나면은 수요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1층은 채워질 것 같긴 한데 수요도 진짜 좋은 지적 해주신 것 같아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현재 여기 공산 인구가 워낙 많다 보니까 1층 식당이 되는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가 거주하는 인구가 빠지면 결국 관광객이 채워야 되거든요. 관광객이 만약에 채우지 못한다면 1층 상가도 어마어마하게 공실이 생길 것 같고, 지금 이 라군 1차 여기도 아까 보았겠지만 1층, 2층에 어마어마하게 상가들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급이 너무 많아서 이게 과연 채워질 수 있을까? 저는 자신 없긴 해요. 저는 장사로 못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이게 걱정하는 게 현실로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되게 크긴 합니다. 반달섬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딱 보면 바로 앞에 있는 공원이 있는데요. 날씨가 따뜻하니까 1차적인 느낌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 오른쪽으로 딱 고개를 돌리면 이렇게 바닷가가 바로 붙어 있는 곳 되겠어요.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문제가 생긴 건가요?
이게 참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2017년부터 집중적으로 레지던스가 공급이 됐는데 부동산 규제가 집중되던 당시에 주택수에 잡히지 않다 보니 아파트 대체 투자 상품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정부에서 2021년 시행령이 딱 개정이 되면서 레지던스를 분양받아서 거주하는 걸 불법으로 규정을 했어요. 거주를 하게 되면 분양가의 10%를 벌금으로 때려버려요. 그러면서 이행강제금을 부과받게 됐는데요. 작년 말 기준으로 18만 6천 호실이 존재하는 가운데 4만 9천 실이 숙박업으로 현재 신고가 안 된 거예요. 즉 약 5만 세대 가까운 세대들이 이렇게 숙박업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레지던스로 대체 투자 상품으로 투자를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앞으로 월세도 안 되고 전세도 안 되고 거주도 할 수 없다 보니 숙박업 외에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 보이는 곳들도 이 반달섬에 특별한 게 많이 없는데 다 숙박업을 할 건 아니잖아요. 여기가 무슨 라스베가스도 아니고. 그래서 일부는 거주를 하고 일부는 숙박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다 숙박으로 돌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행강제금이라도 내고서라도 살면 되는 거 아닐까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한번 사례를 찾아봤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중에 굉장히 유명했던 롯데캐슬 르웨스트 같은 경우에 2024년도 전용 84 기준으로 분양가가 14억 7천이었고요. 근데 이 이행강제금을 때릴 때는 이거 말고 이와 비슷한 주거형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 옆에 있던 마곡 엠밸리 7단지가 전용 84가 16억 3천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공시지가를 보면 마곡 엠밸리 7단지가 약 8억 초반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10%를 때려서 매년 8천만 원씩 내야 돼요. 약 5억 원대 받은 사람들도 공시지가로 따지면 약 매년 3천만 원 정도의 이행강제금을 내야 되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한때 당시에는 피가 얼마까지 올라갔었어요?
이게 아주 작게는 1000에서 3000, 5000 있었고, 그때 당시에 롯데캐슬 르웨스트는 분양가가 그때 14억, 17억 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청약에 876개 호실인데 몇만 명이 몰린 줄 알아요? 57만 명이 모여서 경쟁률이 657대 1이었고요. 피가 최고 2억까지 붙었던 곳이에요. 그런데 지금 반달섬만 해도 마이너스 피가 속출하는 곳 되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심각한 것 같은데 지금 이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까요?
국가에서 그러면 생활형 숙박시설, 저 멋있는 건물을 오피스텔로 전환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전환 사례가 총 2,000실이 안 돼요. 2,000실이 안 되고 현재 1,100개 호실이 있는 별내역 아이파크 스위트, 그리고 578실인 힐스테이트 별내역 용도 변경을 하고 싶었는데 못했고요. 수원의 파비오 더 리미티드 185 작년 8월에 준공을 했으나 아직 잔금 납부도 안 했어요. 용도 변경이 안 됐으니까. 그리고 꼭 수도권의 문제도 아니에요. 창원에 있는 힐스테이트 창원 센트럴, 그것도 296실이거든요. 거기는 분양 관계자들을 사기 혐의로 고소까지 했어요. 야, 건물은 저렇게 보면 되게 신경 써서 멋있게 지어놨는데 현재 지금 이 시간대에 거리에 한 분 보이네요. 한 분. 그리고 1층에 현위치 임대 매매에서 전부 다 나와 있는 상태고요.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기 저 라군타워도 1, 2층 빼고는 다 공실이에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보려고 왔는데 이 반달섬 쪽에 지금 생숙 현황이라든지 이런 걸 좀.
저기 여기 지금 생수가 아니고 오피스.
여기는 오피스텔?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그러면 오피스텔이 분양이 다 됐는지 안 됐는지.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예, 이건 한 3년 전부터 분양을 한 거라.
아, 그래도 여기서 생숙이 아닌 오피스텔들은 그래도 다 분양이
많이 없어요, 오피스텔이.
오피스, 그렇죠.
여기하고 지금 저 옆에만 지금 오피스텔 나오고 있고, 예, 다른 데는 다 좀 생숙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오피스텔이고 중간중간 오피스텔이 껴있는데 그 전에 분양했던 곳들은 분양이 완판됐다고 합니다. 지금 다른 부동산 가서 생숙이 어떤 현황인지 한번 얘기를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자.
주차장이 좀 문제다라고 하시던데 생숙은 주차장이 뭐 어떤 게 문제가 있나요?
예를 들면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파트는 주차장이 쉽게 생각하면 한 세대당 하나가 필요해요. 생활형 숙박시설은 이게 면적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한 세대당 0.5대가 있어도 돼요. 왜냐하면 아파트는 내가 매일 사람들이 와서 거주를 하잖아요. 그래서 정책적으로 주차를 편하게 해놓은 거고, 호텔은 사람들이 매일 거주하는 것도 아니고 차를 안 가지고 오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래서 주차장 규제 자체가 낮아요. 그래서 처음에 지을 때 건설사에서 그렇다고 해서 주차장을 넓게 팔 리는 없죠. 그냥 주차를 원래는 지하 4층까지 파야 되는 걸 2층까지 팠어. 세대는 2000세대야. 그냥 주차가 이제 될 데가 없는 거지. 그것 때문에 이게 지금 생숙에서 정상적으로 오피스텔 용도 변경할 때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이 주차예요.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전환을 한다고 해서 공사를 다시 할 수도 없는.
그렇죠. 그러한 문제들이 있다 보니 이게 생숙에서 제일 큰 게 주차 문제라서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어마어마하죠. 와, 근데 진짜 잘 지었어.
그러니까요.
근데 전면동이 분야가 10억까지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앞쪽은 10억 정도 했을 것 같긴 해요. 그때 당시에는. 아, 그러고 보니까 저기 테라스 있다. 오른쪽에 다. 그죠? 그래서 라군 해안가 붙어있는 in 테라스. 안에 테라스가 있다. 여기 생숙 관련해서 잔금을 못 치는 세대들이 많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공실이 너무 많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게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궁금해서 오게 됐거든요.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생숙은 이쪽 라인은 생숙 방이 없어요. 밖에서 듣는 거랑 판이하게 틀리고요. 이 건물 하나가 다 공실이 메꿔지려면 통상 1년 이상 걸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공실로 있는 것들이 임대가 잘 안 맞춰진다? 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여기가 외부보다 조금 보증금 이런 게 다 싸요. 200, 300이에요. 숙박이고 업무시설로 취득을 해놨기 때문에 보증금을 낮춰서 지금 임대를 놓고 있어요. 그래서 임차인분들이 보증금에 부담이 없어서 여기가 활성화가 좀 잘.
처음에 분양했던 것 대비 분양가만큼의 임대를 못 받더라도 좀 다운시켜서 했을 때 수요는 여기 공단 사람들이 많이 오시나 봐요.
네, 공단도 있고 이제 외부에서 요새 이제 임대료도 올라가고 보증금도 올라간 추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 중심지가 또 와요. 뭐 차로 뭐 15분에서 20분이면 다 나가니까. 그리고 신축이다 보니까 집이 새 집이잖아요.
마피도 거래가 잘 되는 편이에요.
전매나 매매 이쪽은 아직까지 그렇게 거래가 활성화되고 있지는 않아요. 지금 이제 생숙이지만 시행사에서도 그렇고 지자체에서도 그거 안 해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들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구나.
지금 현재는 주차가 여기가 1.3대인가 이렇게 나와요.
1.3대나 나와요? 세대당? 많이 나오네요.
네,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저희가 현장에 왔을 때 호실들이 채워진 거는 알 수 없다 보니 그렇게 판단을 했는데, 생각보다 수요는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금액을 파격적으로 낮춰서 임대를 맞추다 보니 신축에다가 풀옵션은 잘 돼 있어서 찾는 수요가 아주 작은 평수 빼고는 잘 되고 있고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긴 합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들으셨던 거는 해당 부동산 사장님의 말씀이고, 저희가 정정하고 싶은 건 겉으로 보듯이 완벽한 뭐 유령도시 이런 건 아니다. 역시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건 가격을 다운시키면 그에 따른 수요가 생기는 건 사실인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어야 되는 건 처음에 분양받았다, 처음에 기대했던 수익률로 맞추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지금 제가 그 어떤 정보를 편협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의 현업에 계신 사장님의 말씀을 전해드렸고요. 1층이 거의 다 채워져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직은 제 눈에는 공실이 조금 보이긴 합니다. 물론 채워져 있고 안 채워져 있고의 기준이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채워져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라군 테라스 1차도 이제 용도변경이 거의 될 것 같다고 협의가 다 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주차가 1.2대로 여유있게 지어지다 보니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던 사례가 있었나요?
마곡 르웨스트가 있습니다. 마곡 르웨스트 같은 경우에 처음에 생숙으로 분양을 했다가 대출도 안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오피스텔로 전환을 했는데요. 이게 전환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주차 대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복도 폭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부 체납 이런 것들도 해야 되는데, 서울시와 협의 끝에 여기는 처음 지을 때부터 용도 변경을 해야 할 수도 있겠다는 걸 염두에 두고 지었기 때문에 가능해서 실제로 용도 변경이 된 사례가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된 사례들이 있긴 하나 아직 넘어야 될 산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한국주택산업연구원과 한국레지던스연합 등에 따르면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 중에 전체 592개 단지 중에 오피스텔로 변경된 단지는 현재까지는 1.1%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현장을 둘러보고 왔습니다. 지금 이 현장도 보면은 일단은 분양을 했고 현재 낮은 가격에 전부 다 임대가 나가지만 분쟁 소송 중인 곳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러다 보니 2024년 10월 달에 국가에서 생활 숙박시설 합법 사용 지원 방안이라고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정책 중에 기존 생숙은 숙박업과 주거용이 모두 가능하고 신규 생숙은 무조건 이제 숙박업만 하라고 지침이 나왔고요. 생숙에서 오피스텔로의 전환 요건도 완화가 됐습니다. 복도 폭과 주차장 규제가 완화됐는데요. 폭이 원래 더 넓어야 되는데 1.5m만 되더라도 기타 안전시설을 갖추면 가능하게 해줬고, 이렇게 처음부터 공사를 했을 때 주차 공간을 확보를 못했잖아요. 그러면 직선으로 300m 또는 도보로 600m 이내에 설치를 하거나 주차장 추가 면제라고 시청에 신청을 하고 지자체에 납부 비용을 납부하면 가능한 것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능성을 열어놓습니다. 그리고 숙박업 신고 기준도 낮춰서 예전에는 훨씬 더 많은 호실을 가지고 있어야 숙박업 신고가 가능했는데 이제는 20실 10개 호실들만 있어도 숙박업이 가능하게 제도적인 개편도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올해 9월까지 지자체가 조례 개정안을 발의하고 숙박업 신고 예비 신청을 한 소유자는 2027년 연말까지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하지 않기로 법이 제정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로 전환이 되면 기존의 그런 형평성과는 맞지 않지 않냐.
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엄청나게 큰 문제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주차 공간이 확보되지 않았는데 딱 바꿔주잖아요. 딱 바꿔주는 순간 모든 생숙들이 거기는 해줬는데 우리는 왜 안 돼 하고 다 들고 일어날 거예요. 저는 이 부동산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어차피 내가 망한 사람이 있잖아요. 한번 망하면 정상적으로 분양받은 사람들도 뭔가 피해보는 생각 때문에, 규제의 형평성 때문에 그건 쉽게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장도 각계전투로 지금 시위하고 있는데 너무 많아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용도 변경이라는 게 이게 과연 어느 정도까지 먹힐 수 있을까요?
저는 <laughs> 너무너무 힘들다고 봐요. 그게 가능하겠어요? 지금 이 시장에서도 용도 변경 한 사례가 손에 꼽을 정도인데, 그는 시 차원에서 아, 여기는 어쨌든 해줘도 전체적으로 슬럼화 되는 것보다는 법적으로 큰 문제가 없으면 해줘야겠다고 해주는 건데, 그게 작은 생숙에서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결국엔 그 건설사의 추가적인 부담, 또 수분양자의 부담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가능할까를 봤을 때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또 왠 줄 알아요? 결국에 일부 호실은 무조건적인 용도 변경을 다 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또 한두 명은 또 반대할 수도 있거든. 그런다고 했을 때 또 어떤 국면이 펼쳐질지 솔직히 쉽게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분양 당시에 과대 광고의 요지도 있다.
엄청 많았죠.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소송이 진짜 많은데, 주거형 시설도 된다, 전월세 된다, 전입신고도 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거에 대해서 분양받으신 분들이 사기 분양이다라고 생각을 하셨고, 실제 이렇게 과대 광고를 한 시행사가 패소를 한 판결문이 나왔어요. 즉 사기 분양을 받았다고 느끼셨던 분들이 승소를 한 사례인 거죠. 특히 아주 유명한 오산에 있는 생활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계약 체결 과정에서부터 마지막까지 잔금시까지 대대적으로 여기는 일반적인 주거형과 비슷하다라고 홍보를 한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걸 바탕으로 소송까지 한 결과 승소까지 했고요. 뭐 어떤 문구가 있었냐면, 꿈의 집이다, 4인 이상 거주 가능한 패밀리룸이고 호텔식 주거 서비스, 그리고 전입 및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주택 임대차 보험도 받을 수 있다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법원에서는 이거는 사기 분양이다 라고 해서 승소를 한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자료들이 많이 있는 곳들은 현재 적극적으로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건의 발단이 됐던 처음 과대 광고는 이렇게 지금 소송 중이고, 과대 광고가 아니었던 일부 세대에서는 자필로 서명까지 받았어요. 여기는 숙박시설이야, 너 알고 하는 거야? 까지 받은 곳에서는 거기서 만약에 패소를 했을 경우에는 건축법상으로 용도 변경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7000세대 이상이 공실로 남아있다는 제보를 받고 반달섬을 오게 됐습니다. 제보의 일부는 사실인 것 같고 일부는 저희가 정정 방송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라군 2테라스도 지어지고 있고 많은 것들이 지어졌지만 입주장이기 때문에 자연적인 상태로 공실인 것들이 많은 것은 사실이긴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아예 유령 건물이다, 유령 도시다, 계약이 체결이 하나도 안 된다, 그거는 잘못된 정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 상가를 분양받으시고 현재 입주를 앞두신 분들이 상가를 분양받으시고 많은 분들이 고통 속에 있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기가 다시 한번 공실이라고 유령도시라고 나가게 되면 분양받으신 분들에게도 또 한 번의 피해가 가고, 여기서 선량하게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피해를 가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분명히 제가 정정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상승 시기에 그리고 고가의 부동산 매입을 하시고 너무 호황기만 생각하고 매입을 하셨던 분들, 건축법상으로 제한이 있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매입을 하신 분들의 재산 가치가 아주 많이 하락한 곳이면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그 하락된 가격을 기준으로 거래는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이곳도 움직이고 있는 곳이긴 합니다. 매입을 하시는 분들도 한 번 더 현실적으로 깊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나와 있는 분양 팜플렛을 보면 혹하게 돼 있어요. 지금 여기 국제테마파크 열리죠. 고속도로 개통되지. 지금 여기 더 문제가 뭐예요? 원래는 이 단지가 전부 다 한 번에 다 올라오면 느낌이 진짜 달랐을 거예요. 근데 국제적, 국내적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다른 토지 역시 올라오지 못하다 보니 전체적인 수요가 확 죽어버린 거지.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모습, 그리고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위험성이 있는데 그거를 상승장이라는 분위기에 타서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현실적으로 이 부분은 정말 쉽진 않고 매입하시는 분이 다시 한번 불확실한 미래에 너무 과감한 베팅을 해서는 안 될 거예요. 저 역시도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너무나도 많은 공실과 너무나도 번듯한 건물들이 올라가서 정말 공실 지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일부는 사실이고 일부는 거짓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장을 제보를 해주시면 긴급출동 부동산 119가 찾아가서 정확한 현재 상태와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안까지 같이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